Somebody 줄리야! 왜 먹을래?
얼마나 됐다고?
거진 여기 단골 십 년이야.
거, 거지 생활이 십 년 됐다고?
고기가 없다.
누가 다 먹었어 이거? 야, 오늘 또 이, 이, 임산부 컨셉 나오게 생겼구만 오늘 또. 아이고.
배가 안 부른데 고기가 없다.
오, 다 먹었어요.
오늘은 조금 양보했습니다.
네, 오늘, 오늘 임산부 컨셉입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네. 자, 조심해서 허리를 잡고. <laughs> 칠 개월.
잘 먹었습니다.
네. 네. 자, 조심조심. 그대로 병원으로 가십시오. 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
수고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제 예술이에요?
자, 허리, 허리 잡고. 자, 조심조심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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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, 조심해. 자, 빨리, 저기, 구, 빨리 일일구 불러, 일일구, 일일구.
아!
<laughs>
원통형. 원통형 보이는데?
아, 너무 웃겨. 어, 저기 같아. 그, 뭐야, 그. 아, 그 뭐지? 호빵맨? 아니.
커피 쏜다.
그래, 커피 쏴라. 저기, 백밀러 좀 닦아줄래?
아, 오케이.
나는 여기는, 아, 내가, 이거 가만 있어봐. 내 거는 여기 좀 닦고. 휴지로 잘 좀 닦아주세요.
예.
네. 닦았어요?
아, 얘 닦고 있어요. 잘 닦고 있어요.
네. 네, 잘 닦아주세요.
출발!
네, 뭐야?
출발! 잘 닦았어요.
닦아, 유리를 뺐어?
예?
거울을 뺀 거야?
아니, 닦았어요. 이 휴지로요.
이게, 아니, 근데 휴지를 붙여놨어?
닦은 건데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 뭐야, 이게.
출발!
아, 미치겠다.
인생은 먹는 거야. 안 먹어? 너 국물도 없이 살고 싶어?
몰라.